안녕하십니까. 강남부동산 공인중개사 마실쟁입니다. 오늘은 기존 마을과는 떨어져 산 아래 한적한 곳에 새로 형성된 주인장의 정성으로 탄생한 정원이 예쁜 창녕촌집을 소개드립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영상을 제작하는 저희들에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꾹 눌러주시고요. 마을은 언덕 위에 청청이 들어선 이웃 전원주택들로 인해 한결 깨끗하고 정돈된 느낌입니다. 도로는 보시는 것처럼 전원주택단지라 대형 차량의 진입도 수월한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대문을 열고 들었으면 근래에 보기 드문 예쁜 정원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쁘게 모양을 잡은 소나무들과 석축을 쌓아 만든 자연스러운 화단, 나지막한 나무 펜스로 조성된 예쁜 화단, 적당히 자리 잡은 잔디마당, 그 위에 섬세한 디딤돌까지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는 창녕촌집입니다. 주인장께서 부곡 온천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이곳에 가장 먼저 입주하시면서 평생 살 거라는 의심 없는 마음으로 지었기에 관리 상태도 특 A급입니다. 집안이 뽀송뽀송하답니다. 당연히 수리 전혀 필요 없이 바로 입주할 수 있고요. 건물 뒤편으로 갑니다. 건물 뒤에도 데크를 설치하고 지붕을 달아내어 깔끔한 공간을 만들어 자전거를 두고 계시는데 그늘이라 밭에서 일하다 쉬기도 좋습니다. 맞은편에는 창고를 만들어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세면대와 화덕도 만들어 화단과 텃밭에 물을 주기도 하고 여름에 맛있는 보양식을 해먹기도 합니다. 옆의 창고는 두 칸으로 되어 있는데 한 칸은 공구나 농기구를 보관하고 있고 세탁기도 여기에 두고 사용합니다.
다른 한 칸은 일상생활에 필요한 잡다한 물건들을 보관합니다. 지금은 본채의 옆과 뒤를 보고 계십니다. 다시 앞으로 나왔습니다. 데크가 상당히 견고해 보이죠? 원래 좋은 자재를 사용했는지 관리를 잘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안으로 들어갑니다. 현관에는 여느 전원주택과 마찬가지로 대형 신발장과 중문이 있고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어제 지은 듯 깔끔한 거실이 나옵니다. 천정도 거실창도 신경을 많이 써서 지은 표가 나지요. 건물은 구십이 점 삼이 제곱미터로 약 스물여덟 평이며 이천십오 년에 지은 집이지만 서울에 있는 잘 짓는 업체를 선정해서 짓기도 했고 관리 상태도 엄청 좋습니다. 대지가 약 백오십오 평에 건평이 약 이십팔 평으로 지었는데 방은 작게 거실과 주방은 넓게 만들었습니다. 넓은 주방입니다. 저도 주부이다 보니 이렇게 넓고 쓰임새 좋은 주방을 보면 부럽더라고요. 상하 수납장이 있는 화이트 톤의 싱크대를 설치해 여유로운 주부들의 생활 공간을 확보했고 일반 냉장고만 주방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식탁은 넉넉한 사이즈고요. 취사는 삼 구 가스레인지와 후드를 사용합니다. 바로 옆의 다용도실에 김치냉장고와 세탁기를 두고 사용합니다. 선반을 만들어 각종 주방용품과 세제를 보관하고 있고요. 주방에서 정원 쪽 문을 열면 넉넉한 테이블을 두고 있는 응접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주방과 가까워 여기서 식사를 할 수도 있고 정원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문도 있어 이웃과 담소를 나누는 장소, 간단한 티파티를 할 수 있는 장소가 되기도 합니다. 작은 냉장고도 있어 음료수나 과일을 두고 사용하기도 좋습니다.
샤워부스가 별도로 있는 고급스러운 욕실입니다. 취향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모든 분들이 수리가 전혀 필요 없다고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옷장과 침대가 놓여진 작은 방입니다. 작은 옷장을 넣는다면 여유가 조금 생길 것 같죠? 그러면 화장대도 놓을 수 있겠고요. 안방입니다. 침대와 옷장은 없지만 부부 욕실과 파우더룸 그리고 작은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집 옆에 텃밭이 있는데요. 본 매물에 속하지는 않는 타인 소유의 땅이지만 계속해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약 이십육 평이고요. 지금까지 이천십오 년에 지은 집이지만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부곡면의 창녕촌집을 보셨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십오 년에 지은 집이지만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부곡면의 창녕촌집을 보셨습니다. 그럼 현황표를 보며 정리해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창녕군 부곡면이며 대지가 약 백오십오 평이고 건물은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일 사용 승인된 경량철골조의 단층 단독주택으로 약 이십팔 평이 등재되어 있습니다. 방 둘, 거실 겸 주방, 욕실 둘, 다용도실 구조며 별도의 창고 한 동이 있습니다. 거실을 기준으로 했을 때 북동향이며 주차는 마당에 한 대 가능하지만 대개 대문 앞에 주차를 하십니다. 주말주택으로 사용하고 있어 잔금 시 즉시 인도 가능합니다. 단독주택이라 별도의 관리비는 없고요. 타인 소유의 텃밭 약 이십육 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매가는 현황표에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손님들 중에는 간혹 위성지도를 통해 위치를 찾아 무작정 찾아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생활 침해의 우려가 있으니 예고 없는 방문은 자제해 주십시오. 예약 후 방문해 주시는 매너도 부탁드립니다. 지번이나 위치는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하루나 이틀 전 미리 약속하고 방문하시면 보다 알찬 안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영상 감상하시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답이나 임야, 촌집 또는 전원주택 등을 매도하고자 하시는 분도 전화 주십시오. 정성껏 영상 제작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다양한 물건, 가성비 뛰어난 물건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